아니, 예전엔 두세 층쯤은 거뜬했는데 요즘은 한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손잡이를 꼭 잡아야만 마음이 놓이시나요? 그게 바로 근육이 보내는 조용한 SOS 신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의 지혜를 나누는 채널 나누는 지혜입니다. 저는 30년 넘게 환자들의 기력과 근육 건강을 관리해 온 내과 전문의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릴게요. 지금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확실한 첫걸음이 됩니다. 그 작은 클릭 하나가 앞으로의 10년을 바꾸는 출발점이 될 거예요. 자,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최근 체중은 그대로인데 팔다리가 가늘어졌나요? 계단 한 층만 올라가도 중간에 쉬게 되나요? 의자에서 5번 연속으로 일어났다 앉기 힘드시나요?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 조용히 진행 중인 근육 감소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육은 단순히 움직임의 힘이 아니라 우리 몸의 건강 저금통이에요. 질병이나 스트레스가 닥쳤을 때 근육 속 단백질이 에너지로 쓰이며 몸을 회복시키고 면역을 유지하죠. 그런데 이 근육이 한번 줄기 시작하면 속도가 점점 빨라집니다. 60대 이후엔 매년 1% 이상, 70대엔 3% 가까이 근육이 줄어듭니다. 무섭게도 근육이 30% 감소하면 근력은 70% 이상 떨어집니다. 걷기 힘들고 계단이 두려워지고 결국은 낙상골절 당뇨병 위험이 높아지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건 되돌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단 한 달 만에 몸이 달라지는 단백질 회복법을 배울 수 있을 거예요. 저희 병원 환자분 중 85세 어르신이 계셨어요. 1년 전엔 횡단보도를 다 건너지 못하실 정도로 기운이 없으셨죠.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단백질 식단을 실천하신 지 한 달 만에 계단을 거뜬히 오르고 매일 산책을 다니실 정도로 회복하셨습니다. 결국 근육은 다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단, 올바른 단백질을 제때 제대로 섭취할 때만 말이죠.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운동에도 기운이 없는 이유, 그 근본 원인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저 매일 걷기 운동해요. 근데 왜 더 피곤하죠? 운동을 꾸준히 하는데도 다리에 힘이 빠지고 기운이 없어요. 이건 정말 흔한 질문이에요. 운동을 해도 근육이 늘지 않는 이유는 운동을 안 해서가 아니라 잘못된 습관이 근육을 갉아먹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관찰한 결과 운동을 열심히 하는 분들 중에도 근육이 오히려 줄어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바로 세 가지 습관이에요. 첫째, 아침을 간단히 때우는 습관. 둘째, 단백질보다 밥반과일 위주의 식단. 셋째, 운동 후 아무것도 먹지 않는 습관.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의 근육을 조금씩 그러나 꾸준히 빼앗고 있습니다. 먼저 아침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밤새 우리 몸은 에너지를 소비하고 아침엔 이미 단백질이 고갈된 상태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때 식사를 거르거나 빵, 커피, 과일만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몸은 부족한 에너지를 채우기 위해 자신의 근육 단백질을 분해했습니다. 결국 하루를 시작하기도 전에 근육이 빠져나가는 거죠. 두 번째 습관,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 물론 밥이나 빵도 필요하지만 문제는 단백질 없이 탄수화물만 먹는 경우예요. 이렇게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고 몸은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하게 됩니다. 그 결과 지방은 쌓이고 근육 합성은 억제되죠. 식후에 졸리고 무기력한 이유, 단순한 피곤이 아니라 근육이 에너지를 빼앗긴 결과입니다. 세 번째, 운동 후 아무것도 먹지 않는 습관. 이건 정말 치명적이에요. 운동은 근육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근육의 재료를 달라는 신호를 보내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단백질이 들어오지 않으면 몸은 근육을 회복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분해시킵니다. 즉, 운동으로 쌓으려던 근육이 오히려 사라지는 아이러니가 생기죠. 특히 운동 후 12시간은 근육 합성의 황금 시간대입니다. 이때 단백질이 들어와야 손상된 근육이 회복되고 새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배고프지 않아서 살찔까봐라는 이유로 식사를 미루죠. 결과적으로 근육은 다시 약해지고 기운은 더 떨어집니다. 운동을 아무리 해도 힘이 붙지 않고 다리에 탄력이 없고 계단이 여전히 버겁다면 이 세 가지 습관 중 하나 이상은 꼭 해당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조언합니다. 운동보다 중요한 건 단백질 루틴을 만드는 겁니다. 아침에 단백질로 몸을 깨우고 운동 후엔 단백질로 회복해야 합니다. 이 간단한 원칙만 지켜도 근육은 놀라울 정도로 빨리 되살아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얼마나 그리고 어떤 단백질을 먹어야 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가장 흔한 오해, 계란 2개면 충분하다는 착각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저 단백질 부족하진 않을 거예요. 매일 계란 2개씩은 꼭 챙겨 먹거든요. 진료실에서 정말 많이 듣는 말입니다. 그런데요, 계란 2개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단백질은 근육의 주재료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같은 양을 먹어도 흡수하고 활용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젊을 땐 계란 하나로도 충분했지만 60세 이후엔 같은 효과를 내기 위해 그 두세 배는 더 섭취해야 합니다. 계란 한 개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약 6g, 두 개를 먹어도 12g입니다. 그런데 60kg인 사람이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은 최소 1.2배에서 1.5배, 즉 70에서 90g이에요. 계란 두 개만으로 이걸 채우려면 무려 하루 12개 이상을 먹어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문제는 대부분의 분들이 식사 전체를 봐도 단백질이 너무 적다는 겁니다. 아침엔 빵, 점심엔 국수, 저녁엔 밥 한 그릇과 반찬 몇 가지. 겉보기엔 잘 먹는 것 같지만 이런 식단엔 단백질이 40g도 채 안 됩니다. 이 상태가 몇 달, 몇 년 이어지면 몸은 근육을 분해해 부족한 단백질을 메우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을 해도 기운이 없고 자꾸 다리가 약해지는 겁니다. 몸은 이미 단백질 적자 상태예요. 저는 늘 이렇게 설명합니다. 근육은 통장 잔고와 같습니다. 쓰면서 계속 채워야 유지됩니다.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하지 않으면 근육은 빠르게 소진됩니다. 특히 70세 이후에는 근육 감소 속도가 30대의 3배 이상 빨라지죠. 근육이 줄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걷는 속도가 느려지고 계단이 힘들고 의자에서 일어나려면 팔을 짚어야 합니다. 무릎이 아픈 게 아니라 그 주변 근육이 사라진 거예요. 이때 보충제를 찾기보다 식탁 위에 단백질을 먼저 점검해야 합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먹으면 몸은 놀랍게도 빠르게 반응합니다. 근육이 다시 채워지고 기력이 돌아오며 피로감이 눈에 띄게 줄어요. 단백질은 단순히 근육만이 아니라 면역세포, 호르몬, 피부, 머리카락까지 몸의 거의 모든 회복 기능을 담당하거든요. 그럼 이제 궁금하시죠? 그럼 뭘 먹어야 충분한 단백질을 채울 수 있을까? 계란 12개보다 더 강력한 단백질 식품이 있습니다. 저도 환자분들에게 꼭 추천하는 음식이에요. 지금부터 그 비밀의 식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건 진료실에서 만난 한 78세 남성 환자 때문입니다. 그분은 처음 내원하셨을 때 계단 3칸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다리가 후들거린다고 하셨습니다. 횡단보도 초록불이 끝나기 전에 다 건너지 못하는 게 제일 속상하다고 하셨죠. 예전엔 친구들과 등산도 다니시던 분이었는데 요즘은 잠깐만 걸어도 피곤해서 외출 자체를 피하신다고 했습니다. 검사 결과는 의외였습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모두 안정적이었죠. 그런데 근육량이 또래 평균보다 20% 이상 적었습니다. 몸무게는 그대로였지만 그 안에 근육이 서서히 사라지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환자분께 조용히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대로 두면 12년 안에 계단을 혼자 오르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분은 한동안 말이 없으시다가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늦은 건 아니죠? 저는 확실히 답했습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단백질을 제대로 드시면 몸은 다시 회복합니다. 그날부터 식단을 함께 짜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엔 북어 달걀국 한 그릇, 점심엔 고등어 구이와 시금치 나물, 저녁엔 그릭 요거트에 청국장 가루 한 스푼, 그리고 렌틸콩 두부 무침을 추가했습니다. 처음엔 귀찮다고 하셨습니다. 이 나이에 뭐 얼마나 달라지겠어요. 하지만 저는 하루도 거르지 말고 한 달만 해보자고 부탁드렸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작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선생님, 요즘 아침에 몸이 덜 무겁네요. 보름쯤 됐을 때는 시장까지 걸어갔다가도 숨이 덜 차요. 그리고 정확히 한 달이 되던 날 그분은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계단을 올라가는데 손잡이를 안 잡았어요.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근육은 다시 만들어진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단백질의 양과 타이밍이 문제였던 거예요. 그 환자분은 지금도 매일 새벽 공원을 두 바퀴 돌고 점심엔 직접 장을 보러 다니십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전엔 몸이 나를 끌고 다녔는데 이젠 내가 내 몸을 움직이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근육은 살아있는 조직이에요. 오늘부터라도 제대로 먹고 움직이면 나이는 숫자일 뿐 몸은 언제든 젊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환자의 몸을 되살린 핵심 비밀, 계란 12개보다 강력한 단백질 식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 듣자마자 이게 그렇게 좋은 음식이었어? 하고 놀라실 겁니다. 근육이 줄면 단순히 다리에 힘이 빠지는 게 아닙니다. 건강 수명 자체가 짧아집니다. 왜냐하면 근육은 단순히 움직이는 기관이 아니라 몸 전체의 에너지 공장이기 때문이죠. 근육이 많을수록 혈당 조절이 잘 되고 면역력도 강해집니다. 하지만 근육이 줄면 반대 현상이 일어납니다. 혈당이 쉽게 오르고 피로가 쌓이고 감기에 잘 걸리고 상처 회복도 늦어집니다. 무엇보다 무서운 건 낙상이에요. 근육이 줄면 중심을 잡는 힘이 약해져 계단에서 미끄러지거나 넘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낙상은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골절로 이어지면 회복까지 몇 달이 걸리고 그 사이 근육이 더 줄어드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이 악순환을 막는 유일한 방법, 그건 단백질을 매일 충분히 먹는 것입니다. 그럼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단백질이 많은 음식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대부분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계란이죠. 맞습니다. 계란은 훌륭한 단백질 식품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양이에요. 계란 2개의 단백질은 12g, 하루 필요한 양의 6분의 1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12개를 먹을 수 있을까요? 현실적으로 어렵죠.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께 늘 추천하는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북어채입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북어채 100g엔 무려 77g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계란의 12배입니다. 왜 이렇게 많을까요? 명태를 말리는 과정에서 수분이 빠지고 단백질이 농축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북어채는 염분이 적고 지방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고혈압, 당뇨, 신장질환이 있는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북어채에는 특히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한데 이 류신이 바로 근육 합성 스위치를 켜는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이 근육으로 바뀌려면 류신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아무 단백질이나 먹는 것보다 류신이 풍부한 단백질을 먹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먹는 법도 간단합니다. 아침에 북어 달걀국을 끓여 드세요. 북어 15g, 달걀 1개면 충분합니다.
소화도 잘 되고 속이 편안하면서 단백질이 든든히 채워집니다. 또 간단하게 부드럽게 불려서 무침이나 죽에 넣어도 좋아요. 특히 달걀과 함께 먹으면 단백질 흡수율이 올라갑니다. 북어채 한 줌이 약해진 근육을 되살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건 비싼 영양제보다 훨씬 효과적이에요. 여러분, 근육은 저절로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때 제대로 먹으면 누구나 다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소개할 나머지 4가지 단백질 식품까지 더하면 하루 단백질 목표를 손쉽게 채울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북어채 정말 훌륭하죠. 그런데 단백질을 효율적으로 채우려면 한 가지 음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환자분들과 가족에게 권하는 근육 회복 5대 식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앞서 이야기한 북어채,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식품입니다. 바로 청국장 가루예요. 청국장도 좋지만 가루 형태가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 이유는 단백질 함량이 2배 가까이 높고 끓이지 않아도 먹을 수 있어 유익균이 그대로 살아 장까지 도달하기 때문입니다. 100g당 단백질이 무려 35에서 40g, 비타민 K2와 철분, 칼륨, 섬유질도 풍부해 근육뿐 아니라 뼈와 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활용법은 간단합니다. 무가당 요거트나 두유에 한두 스푼 타서 드세요. 구수한 맛이 나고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또 된장국이나 찌개 끓일 때 마지막에 넣으면 유익균 손상 없이 맛과 영양을 모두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릭 요거트입니다. 일반 요거트보다 수분이 빠져 단백질이 2배 농축돼 있고 소화도 잘 돼 노년층에게 딱 맞는 식품이에요. 100g당 단백질이 약 10g으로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정말 좋습니다. 그릭 요거트는 청국장 가루와 찰떡궁합이에요. 요거트에 청국장 가루 한 스푼 그리고 견과류 한 줌을 넣어 드세요. 유익균, 단백질, 좋은 지방, 섬유질을 한 번에 챙길 수 있죠. 매일 아침 이 한 컵만 꾸준히 드셔도 기력이 안정되고 배변도 훨씬 편안해집니다. 네 번째는 렌틸콩입니다. 식물성 단백질의 대표주자죠. 100g당 단백질이 25g이나 들어있고 철분과 엽산, 비타민 B군, 섬유질도 풍부합니다. 무엇보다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이 오래가서 당뇨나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조리도 간단합니다. 불리지 않고 15분, 20분 정도만 삶으면 부드럽게 익어요. 샐러드, 카레, 밥, 죽, 국 등 어디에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두부나 브로콜리와 함께 무쳐 드시면 단백질과 칼슘을 동시에 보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고등어입니다. 많은 분들이 등푸른 생선은 몸에 좋다고 알고 계시죠. 하지만 구체적으로 왜 좋은지는 잘 모르세요. 고등어는 100g당 단백질이 20g, 게다가 오메가3와 비타민 D가 풍부합니다.
이 두 가지는 근육과 뼈 건강의 핵심이에요. 비타민 D는 단백질이 근육으로 합성되는 과정을 돕고 오메가3는 염증을 줄여 회복 속도를 높입니다. 고등어를 구울 땐 불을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약불에서 천천히 익히세요. 기름이 많아 타면 유익한 성분이 손실됩니다. 유산지에 싸서 구우면 연기도 덜 나고 건강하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북어채, 청국장가루, 그릭 요거트, 렌틸콩, 고등어. 이걸 매일 식단에 돌려가며 드시면 하루 단백질 목표치 80에서 90g을 어렵지 않게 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단 하루 한 끼라도 실천을 시작하면 몸은 바로 반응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도대체 하루에 뭘 얼마나 먹어야 근육이 살아날까? 오늘 그 답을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직접 검증한 결과가 있습니다. 근육 회복의 기준은 하루 단백질 90g입니다. 이건 근육을 유지하고 회복시키는 데 필요한 최소량이에요. 그리고 단백질은 세 끼에 나눠서 섭취해야 흡수율이 가장 높습니다. 먼저 아침 식사입니다. 밤새 단백질이 고갈된 상태에서 가볍고 흡수 잘 되는 식사가 중요합니다. 무가당 그릭 요거트 150g에 청국장 가루 1스푼, 삶은 달걀 1개, 그리고 견과류 한 줌, 블루베리 몇 알을 곁들여 보세요. 이 한 그릇이면 단백질 약 25에서 28g, 비타민, 유익균, 좋은 지방까지 완벽한 조합이에요. 아침 식탁이 단백질 공장이 되는 셈이죠. 점심은 하루 에너지의 중심입니다. 고등어 구이 한 토막, 시금치나물 50g, 현미밥 반 공기. 이렇게 간단한 구성으로도 단백질 약 30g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고등어 속 오메가3와 비타민 D가 근육 합성과 회복을 도와주고 현미의 복합 탄수화물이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합니다. 이 조합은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에게도 안전합니다. 저녁은 회복의 시간이에요. 하루 동안 손상된 근육을 복구시키는 마지막 단백질 충전의 기회입니다. 북어채 15g과 달걀 1개로 만든 북어국, 그리고 렌틸콩 두부무침 한 접시, 마지막으로 표고버섯 두세 개를 더하면 완벽합니다. 단백질 30g, 류신, 비타민 D, 섬유질까지 근육과 뼈를 동시에 지켜주는 완벽한 저녁 식단이죠. 이 세 끼를 실천하면 하루 단백질 섭취량이 약 90g에 도달합니다. 하지만 숫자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단백질은 한 번에 쌓이지 않습니다. 하루, 이틀, 그리고 한 달. 그 시간이 쌓여 몸이 바뀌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실제로 이 식단을 한 달간 실천한 분들은 걷는 속도가 빨라지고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차며 피로감이 현저히 줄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얼굴빛이 맑아지고 기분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시죠. 이건 단순한 다이어트 식단이 아닙니다. 몸의 엔진, 근육을 되살리는 황금 레시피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하루 3끼 한 달이면 몸이 달라지고 삶의 속도가 달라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식단을 꾸준히 실천하는 힘, 즉 지속할 수 있는 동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건 단순히 의지가 아니라 함께하는 사람들의 응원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은 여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근육은 나이를 탓하지 않습니다. 관리하는 사람만 젊음을 되찾습니다. 저는 병원에서 수없이 봅니다. 70대, 80대 어르신들이 단 한 달 만에 계단을 오르고 두 다리로 다시 걷는 모습을요. 그분들의 공통점은 하나였습니다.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 근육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당신이 오늘부터 바꾸겠다고 마음먹는 순간 몸은 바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하루 3끼 식단을 실천하고 꾸준히 움직이면 피로는 줄고 걸음은 가벼워지고 얼굴엔 활력이 돌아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미 마음속에 결심이 생긴 거예요. 그 결심을 말로 표현해 보세요. 지금 바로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근육을 지키겠습니다. 그 한 문장이 여러분의 다짐이 되고 다른 누군가에겐 희망이 됩니다. 댓글 하나가, 좋아요 하나가 당신의 건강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탁드릴게요. 지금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건 단순한 클릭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하루 10초의 투자이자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게 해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나누는 지혜는 여러분이 매일 조금씩 더 젊어지고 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의학적 근거와 실천 가능한 방법을 꾸준히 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구독이 이 채널을 통해 또 다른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결심을 혼자만의 다짐으로 두지 마세요. 이 댓글창을 우리 모두의 건강 약속장으로 만들어주세요. 지금까지 시니어 건강의 지혜를 나누는 채널 나누는 지혜였습니다. 여러분의 근육 그리고 여러분의 삶은 오늘부터 다시 살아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당신의 댓글, 그 세 가지가 건강 회복의 첫걸음입니다.